여름에 꽃을 보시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꽃이 풍성하게 피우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이번에는 정원의 붓들레아를 어떻게 하면 꽃을 더 이쁘게, 그 다음에 오랫동안 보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요. 붓들레아는 정말 많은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키가 좀 큰 아이가 있고 키가 작은 아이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커다란 붓들레아를 보기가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붓들레아는 쑥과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상부가 다 죽고 다시 뿌리에서 싹이 올라와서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 지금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옛날에 원종은 그래도 충청권에서도 잘 크고 있어요. 하지만 꽃이 이쁘지가 않기 때문에 새로 나온 품종들은 꽃이 굉장히 이뻐요. 꽃 색깔도 이쁘고 꽃도 많이 오고 다양한 색상으로 우리들한테 정원을 꽃으로 채워주는데요. 붓들레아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나비나무라고 그랬어요. 나비나무라고 해서 붓들레아 씨앗을 뿌려서 키운 아이들이 시중에 유통이 됐었고요. 지금은 정말 다양한 붓들레아가 있다 보니까 직접 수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입한 아이들을 번식으로 이제 생산을 하는데 정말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의 정원에서 볼 수 없는 색상을 보여주는 게 이제 붓들레아인데요. 붓들레아가 제가 독일에서 본 나무는 저만큼 큰 나무였어요. 저만큼 큰 나무가 목질화돼서 꽃을 피우는데 정말 아름다웠거든요. 꽃이 이제 늘어지듯이 정말 그렇게 꽃을 피우는데, 붓들레아는 단점이 그거예요. 꽃이 너무 커서 무거워요. 본인의 체형에 비해서 꽃이 크다 보니까 이 꽃이 만개를 하게 되면, 비가 오게 되면 이제 처짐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이 꽃이 끝에서 피는 것보다는 아래쪽에서 싹이 나와서 피는 게 훨씬 더 이쁜데, 짧게 잘라서 밑에서 나오는 가지들이 올라간다면 좀 더 단단해집니다. 최대한 키우는 것보다는 전지를 해서 꽃이 아래쪽에서 나오게끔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처음 꽃이 위에서 폈다면 꽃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지를 해주죠. 보통 일반적인 전지는 한 마디, 두 마디, 잎으로 한 두 마디 정도만 남기시고 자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 아래쪽에서 이제 가지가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꽃을 피우게 되는데 한 마디만 있어도 두 개씩 나와요. 가지가 배로 나오기 때문에 꽃은 더 많이 보죠. 그리고 나서도 또 마디를 아래쪽 가지를 살리기 위해서 짧게 자른 다음에 또 여러 개의 눈이 나와서 꽃을 피우게 만드시는 게 좋거든요. 여름에 꽃을 보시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꽃이 풍성하게 피우게 됩니다. 지금 꽃이 피어서 진다고 해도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름철에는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내가 어느 순간에 꽃으로 꽉 찬 붓들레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처짐 현상에 의해서 꽃이 상해 가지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정원에서 키울 때 단단하게 크고 마디게 큰다면 꽃은 정말 이쁘게 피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왜성종 아이들이 있어요. 왜성종은 우선 이 왜성종이라는 식물 자체가 좀 늘어짐 현상이 강해요. 그래서 왜성종이기 때문에 키가 낮아서 짱짱하게 꽃을 볼 수 있는 면도 있지만 좀 처짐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역시 전지를 짧게 하는 거죠. 보통 식물로 보면 한 5cm만 남기고 전지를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을 때 전지하시면 전지 효과가 좋아요. 그런데 이게 싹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전지를 하시면 보통 식물들이 너무 강전지로 인해서 죽기도 해요. 때로 죽기도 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밑에 싹이 나오는 걸 보면서 전지를 하시는 게 좋은데, 반드시 서 있는 아이들은 싹이 잘 안 나와요. 그럴 경우는 일부러 약간 쓰러뜨려서 싹이 나오게 만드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꽃이 무거워지니까 늘어지면서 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붓들레아는 싹 나오는 속도도 빠르고 꽃을 피우는 것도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아이는 지금 누웠어요. 누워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눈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가 지게 되면 이 아이가 바로 필 건데, 그렇게 되면 얘는 계속 누워서 키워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잘라서 여기서 올라오는 아이들로 꽃을 보시는 게 훨씬 좋고요. 그리고 나서 또 자르시면 또 꽃을 펴요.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꽃을 피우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 처음에 끝에 꽃이 아까워서 바짝 못 자르신다면 꽃을 계속 보시는데도 계속 쓰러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꽃을 보신다. 그 다음에는 전지를 강전지를 하시고요. 계속 나오는 꽃을 보시면은 오랫동안 정원에서 이쁜 붓들레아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붓들레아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해요, 색상이. 그리고 여기 이 꽃이 피면 바로 아래에서 또 이제 꽃이 올라와요. 이런 식으로 이제 꽃이 피는데, 꽃은 순차적으로 계속 피기 때문에 오랫동안 꽃이 피는 걸로 보이는 거지, 이 아이가 지고 반복적으로 나머지 이제 꽃이 올라와서 꽃을 피우게 될 겁니다. 붓들레아 같은 경우는 아마 많이 커도 2.5m 이상을 못 자랄 거예요. 그래서 보통적으로 키가 크지 않는다 하는 아이들은 2.5m 정도를 기준으로 둡니다. 그래서 2.5m까지는 따뜻한 지역에서 키가 클 수 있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춥다 하면 이 아이가 키가 많이 크지 못해요. 보통적으로 바람을 잘 막아주고 좀 따뜻하다 그러면 제가 2m짜리 나무는 본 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정원에서 굳이 키를 안 키우기 때문에 2m 정도에서 계속 절단을 해서 수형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정원에서 붓들레아 꽃이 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이 붓들레아 같은 경우는 척박한 토양을 좋아해요. 척박한 자리에서 오히려 겨울을 더 잘 납니다. 오히려 이 아이들은 수분이 많은 자리에서 잘 죽어요. 그래서 겨울을 나는 동안 척박한 자리에서는 월동을 잘하는데 수분이 많은 자리에서 월동을 한 아이들은 뿌리가 썩어버려요. 그래서 심는 자리를 선택하실 때는 배수가 아주 잘 되고 척박한 자리, 그래서 척박한 토양에서도 강인하게 이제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죠. 뭐 꽃을 내가 이쁘게 정원에서 정말 보시겠다, 이 아이를 이렇게 지주대로 붙잡아 주셔도 돼요. 살짝만 붙잡아 줘도 이 아이들이 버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주대를 잡아준다면 꽃을 더 이쁘게 보실 수는 있겠죠. 번거롭기 때문에 보통 안 하시지만 정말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지주대로 이렇게 세워주기도 합니다. 붓들레아 같은 경우는요, 햇빛을 좋아해요. 그래서 햇빛이 많은 자리, 건조한 척박한 그런 곳에서도 잘 자라요. 오히려 습이 너무 많은 자리는 식물이 잎에 병이 나고 이 아이들이 꽃이 오래가지 못해요. 정원에서 햇빛이 잘 드는 자리에 자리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확실히 붓들레아 종류가 많은 것 같아요. 키가 큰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들은 가지가 여러 개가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꽃을 피우는데 이 아이를 자를 때는 이렇게 자르셔서 다음 꽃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꽃을 피우면 그 다음 꽃 보는 준비를 하는 거고요. 색상이 굉장히 이뻐요. 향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붓들레아는 색상이 이쁘다는 장점이 있어요. 정말 다양한 색상의 이제 꽃을 피운다. 그게 이제 붓들레아의 장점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한여름에 다양한 색상의 꽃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